안녕 친구들, 예서이야기의 예서예요. 오늘은 예서가 눈알을 잘 그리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일단 먼저 휴지가 필요해요. 휴지를 바닥에 잘 깔아놓고 이렇게, 그리고 거북이 이렇게 세워서 거북이 등딱지처럼 이렇게 좀 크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상한 소리가 들려도 집중하는 거 다들 알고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게 삐뚤어진 부분 다듬어 줄 거예요. 또 이게 제가 원래 마지막에 하긴 하는데 가끔씩 그냥 첫 번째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짜잔. 그리고 양쪽 옆에 이런 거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이런 모양을 그려줄 거예요. 제가 휴지를 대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 막 이렇게 갈색 책장에는 이런 게 막 선이 막 이렇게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휴지를 깔고, 그리고 둥근 공을 하나 그려줍니다. 이렇게, 이게 뭐라 해야지? 공, 이런 걸, 이걸 4등분 해야 됐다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번에도 이거는 조금만 더. 그리고 동그라미를 두 개 그려줄 거예요. 여기 남은 부분이 있죠? 이쪽 부분. 여기를 이렇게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흐릿하게 보이죠? 미안해요. 저도 이게 왜 잘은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우! 친구들 미안해요. 제가 다음부터는 잘 보이게 하겠습니다. 지금 잘 보이지 않나요? 그쵸? 잘 보이죠? 근데 여기 살을 또 이렇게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제가 이거를 정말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앞에서 보여주려고. 이렇게. 여기 맞죠? 저도 실수를 좀 많이 했긴 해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도 실수할 수 있어요. 저도 실수를 많이 했거든요. 이런 거 그릴 때는 누구나 어렵고 힘들고 화나는 거예요. 막 마음대로 안 되면은, 근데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은 이게 쉽게 잘 풀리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어떠나요? 일단 조금 예쁘긴 하죠? 그리고 여기를 좀 더 진하게 해줄게요. 진하게 할 때는 요 매직, 요걸로, 아이고, 이런 걸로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다듬어줘야 돼요. 여기 눈썹 부분을 조금 진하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이런 매직 같은 걸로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근데 좀 이렇게 삐뚤어도 괜찮아요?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했고 이제 눈썹을 그릴 건데 여기 선이 있잖아요. 여기로부터 이렇게 실실실. 제가 지금 최대한 예쁘게 그리고 있어요. 안 예쁘면은 어떡하니? 근데 예쁜 것 같아요 보기에는. 그리고 여기 옆에다 별도 여기다. 보통 요즘에 눈가에는 다 이렇게 무슨 색소 같은 게 있죠. 무슨 뭐 이렇게 다크서클 같은 게 있어. 이렇게 해주고 짜잔. 어떠나요? 눈이 예쁘게 그려졌나요? 일단 제가 요거는 지금 그린 거고 옛날에 그린 거 가져왔습니다. 엄청 작게 그렸죠. 요거는 제가 연습 많이 안 했을 때예요. 이거 잘못 그렸어요. 유유. 자, 친구들, 근데 제가요 이번에는 재밌는 눈 그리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건 눈 그리기 아닌데 이거 한번 봐봐요. 이거 여러분들 아는 친구들도 있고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한번 봐보세요. 시작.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네요. 아이쿠 무서워라 해골바가지. 우리 친구도 이거 아나요? 제가 지금 좀 잘못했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이거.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네요. 아이고 깜짝이야 해골바가지. 어떠나요? 오, 이거 잘했다. 이건 여기다 위험을 그렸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재밌죠? 여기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제가 요즘 이거 푹 빠져 있더라고요. 제가 공부할 때도 이걸 조금씩 해요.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네요. 아이쿠 깜짝이야 해골 빨갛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시간이 다 됐어요. 요거 시간 좀 봐라. 이제 우리 친구들 코 잘 시간이 됐네요. 자, 친구들, 오늘은 눈 잘 그리기와 여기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이게 해골바가지 노래인가? 이런 걸 해봤어요. 오늘 어땠나요? 너무 재밌었죠? 제가 이거 하는 방법은 다음 주에 내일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안녕. 알림도 꾹꾹, 알림도 안녕, 안녕. 빠빠이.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